네, 이거 방금 들으신 곡은 이문세의 사랑은 늘 도망간대요. 노래방에 가서 한번 부르고 싶네. <laughs> 네. 제가 오늘 이 노래를 왜 틀었냐면 전에 저 노래를 점심 먹다가 우리 민건이가 불렀어요. 우리 민건이가 거기 로비에서 사랑은 늘 도망가 부르는데요. 제가 여기 가슴에 꽉 찔리더라고요. 와, 나는 맨날 하나님의 사랑을 도망다녔구나. <laughs> 확 찔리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다음에 이걸 한번 나누겠다 생각해서 그렇게 준비했는데요. 오늘 저 얘기를 좀 할 건데 양해하시고 또 여러분의 얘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외가로 3대째 믿음의 집안에 태어났는데요. 교회를 잘 안 다녔습니다. 교회 잘 안 다니고 고등학교 때 잠깐 갔다가 군대 가서 그렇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23살 겨울 때 하나님을 만났는데 신학하고 목회해라 이렇게 하니까 제가 너무 놀랐습니다. 내 이 청춘이 불타가 아까운데 <laughs> 내가 왜 신학하고 목회하냐 하면서 도망다니다가 불순종하고 요나처럼 도망다니다가 12년 동안 엄청나게 두들겨 맞고 수갑 차고 TV 나오고 죽기 직전에 감림산 기도원에 도망갔지요. 뭐 경건에 훈련하라고 간 게 아닙니다. 그냥 도망간 겁니다. 그 도망가갖고 조폭들하고 이제 경찰한테 잡히면 안 되니까 맞아 죽으니까 도망가갖고 그때가 언제냐면 2003년 4월 22일. 2003년도에 안 태어난 사람 있지요? 2003년 4월 22일 날 주님을 다시 만났는데 올해가 만으로 딱 20주년 되는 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림산 기도원에 다시 가서 제 인생을 돌아봤지요. 뭘 돌아봤냐면 민건이가 얘기한 대로 이찬헌 목사는 하나님의 사랑을 늘 도망가. 그걸 마음에 품고 나는 지금까지 무엇을 사랑하며 살아왔는가 그걸 생각을 해봤어요. 해봤는데 어린 시절에는 친구들하고 노는 걸 좋아했더라고요. 친구들하고 다망구하고 뭐 축구하고 야구하고 무덤에 가서 귀신놀이하고 막 이런 것을 어릴 때 굉장히 좋아했고, 사춘기 때는 외모, 사춘기 때는 외모. 우리 교회에 있잖아요. 포딘 있어요. 포딘. 그게 뭔 말이냐면요, 포항의 제임스 딘이었대요. 근데 별명이 똑같아요. 제 학교 다닐 때 저보고 제임스 딘이랬거든요. 나는 부딘인데 자기는 포딘이래요. 그 포딘 부딘 <laughs> 딘끼리 만난 거지.
또 이제 여자 이성에 대한 관심이 그때 많았고, 그래서 교회를 간 거예요. 여자아이들이, 이쁜 아이들이 교회 많으니까 그때는 간 거예요. 그리고 춤에 좀 관심이 있었습니다. 춤에. 그때까지만 해도 남포동 1번, 온천장 1번이 2번이었어요. 근데 제가 등장해서 서면을 이제 완전 번화가로 바꾼 거지요. 그 서면의 업주들하고 부동산 건물주 내한테 다 감사해야 돼. 그때까지만 해도 남포동 1등, 온천장 2등이었는데 제가 등장해갖고 온 동네 애들 다 끌고 춤추러 돌아다니니까 엄청나게 부흥한 거지. 그 내한테 그 11조도 안 하고 감사금도 안 하더라고. 자, 대부흥의 주역이었습니다. 서면 대부흥의 주역. 제 뒤에 이제 꼬맹이들이 막 춤추고 그랬지요. 예. 그 나는 은퇴하고 이제 나오고. 군대 제대하고 나서는 이제 상상도 못할 나쁜 짓만 하고 살았는데, 그러다가 TV에 수급차가 나오고 그랬는데, 여자친구가 동시에 4명, 본 영화 또 보고 본 영화 또 보고, 예. 또 다른 아이한테, 얘한테 보내야 되는데 예진이한테 보내야 되는데 현정이한테 보내고 이래갖고 싸우고 난리가 나고 뭐 이렇게 했었지요. 그러다가 이제 머리가 좀 커지니까 성공, 뭐 출세, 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멋진 인생, 좋은 차, 뭐 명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뭐 차, 뭐 집 이런 거 욕심 안 내잖아요. 그때 해봤기 때문이지요. 그때 뭐 벌써 뭐 여러분 듣도 보도 못한 가스텔 빠작, 뭐, 예? 뛰는 다 같다. 문신 이런 거, 티 하나 40만 원짜리 이런 거, 로페 백화점 가서 폼 잡고 있잖아요. 개뿔도 없는데 폼 잡고 그렇게 있고, 룸사롱 다니고 막 이래 하고. 그때 당구 한 게임 얼마짜리 쳤냐면 200만 원. 한 게임 10분에 200만 원. 그렇게 돌아다니고 그렇게 까불다가 하나님한테 얼마나 세게 얻어맞았는지 그 도망갔지요. 그 이제 왜 도망갔냐면 도저히 살 길이 없어갖고 거기 조폭 중에 최고 잘 나가는 조폭이 있었는데 내가 찾아갔다고요. 형님, 내가 이 돈 갚을 돈은 없고 내가 신장 팔아서 갚을 테니까 좀 기다려주면 안 되겠습니까? 하니까 못 기다리겠다 이러더라고. 그래갖고 안 되겠다, 내가 쪽팔리는 이 자리에 죽어버리다 싶어갖고, 그 광안리잖아요, 광안리. 내가 그 해운대 콘도 살았는데 그 광안리 이제 서면 유원 오피스텔에서 태어나면서 광안리 그 가다가 아 도저히 쪽팔려서 안 되겠다면서 뛰어내리려고 했는데 그때 2월달쯤 됐는데요. 아, 뛰내리면 죽겠더라고요. <laughs> 내가 죽으시라고, 죽어. 그래갖고 못 뛰내리고 다시 내 차를 탔어요. 타갖고 좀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98.1MHz 그걸 또 틀었는데 찬양이 자꾸 나오더라고요.
와, 그 12년 전에 만났던 그 하나님, 우리 어머니의 하나님 만나면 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갖고 감람산 기도원에 도망갔잖아요. 살라고. 그래서 도망가니까 이제 하나님이 다 세팅해 놓은 거지. 도망가니까 다 세팅을 해 놓은 거지. 거기서 한 3년 동안 뼈를 깎는 훈련을 했습니다. 경건에 훈련하려고 간 게 아닙니다. 그냥 도망갔습니다. 도망갔는데 예배 드리고 노동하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3년 동안 죽게 살기로 그렇게 했는데, 그 3년 지나니까 이제 하나님이 신학교로 보내더라고요. 저는 그때 어떤 생각했냐면, 와, 교도소로 가야 돼. 근데 신학교로 <laughs> 보내니까 감사하다. 다른 생각 없고 교도소 가서 몇 년 썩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신학교 보내주니까 그냥 갔어요. 갔는데 제가 신학, 철학, 인문학, 역사 이런 데 탁월한 머리가 되는 줄도 몰랐어요. 그 가보니까 아이들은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나는 하나 가르쳐 주면 열을 알겠더라고. 그 내한테는 너무 쉬웠지요. 그래서 막 맨날 공부만 하면 1등. 그래 공부를 했지요. 왜 공부를 열심히 했냐면 재밌게도 재밌고 저는 이제 가난하고 또 가난한 교회만 섬겼거든요. 그 학비 지원 안 해주는 거라. 그래서 이제 1등 안 하면 다음 학기를 못 들어가. 그 1등 해야 되니까 이제 장학금 받아야 되니까 한 학기 500만 원씩 있어야 되니까 그 공부 열심히 한 거지요. 그 장학금 받아고 다음 학기 가고 장학금 받아고 다음 학기 가고 학비를 안 냈지요. 그리고 왜 공부 열심히 했냐면 이 교수들이 자꾸 잘한다고 칭찬해 주니까 사람은 인정 욕구가 있잖아요. 인정 욕구가 있는데 교수들하고 또 신학교 여학생들이 공부 잘한다고 막 엄청 칭찬하는 거라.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보여주겠습니다 하고 더 열심히 했지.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해서 한 게 아닙니다. 주위에서 하도 칭찬하고 또 원장님 칭찬하고 막 그러니까 원장님은 기도원만 가면 이 아들이 그렇게 공부 잘한다고 막 주위 사람들한테 칭찬하고 이러니까 그 칭찬한다고 그렇게 해서 열심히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뭘 사랑했냐면 일, 사역, 그거 중독이었지요. 제가 부교역자 할 때 우리 교회만한 교회인데요. 제가 맡은 부서는 아이들이 100명. <laughs> 토요일만 가면 전도하는 거예요. 어떨 때는 3주 만에요. 1000명씩 데리고 오고 그래서 1000명. 전도왕. TV 나올 뻔했습니다. 1000명씩 이렇게 전도하고. 또 사람들이 그렇게 꺼려하는 청소년 캠프. 북한 김정은 최고 무서워하는 사람들 누군 줄 알아요? 중이, 외계인, 중이요. 중이 최고, 이제 중이 곧 됩니다. 중이 최고 무서워하니까. 그 중이들 데리고 캠프 해봐요. 얼마나 힘든데. 캠프 열심히 했고, 책도 많이 썼고, 유튜브도 했고. 내가 인터넷, 컴퓨터 이거 아무것도 못 하는데, 직접 제작까지 다 하니까 얼마나 열심히 했겠습니까? 컴맹인데.
그리고 이 개척교회 할 때도 새벽 별 보고 출근해서 밤 11시면 퇴근. 우리 아내는 항상 외로운 거지요. 죽기 살기로 목회한 거지요. 하루에 상담을 3시간, 4시간씩 하고 막 죽기 살기로 쫓아다녔는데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한 게 아닙니다. 어떻게든 또 가족도 부양해야 되고 어떻게든 좀 목회도 성공하고 출세하고 노예 가면 형들이 선배들이 또 칭찬하고 어떻게 좀 뭔가 보여주려고 순수하지 못한 동기였습니다. 그래갖고 죽기 살기로 또 목회해 본 거지요. 네. 또 제가 또 뭐 배우자도 뭐 사랑하려고 노력했는데요. 제가 뭘 사랑했냐? 자식을 사랑해요. 우리 엔젤 있잖아요. 우리 엔젤이가 밤 6시 지났는데 연락이 없다. 그러면 온 집안이 난리 납니다. 해가 졌는데 애가 안 보인다. 그러면요, 난리가 납니다. 난리가 나. 그래갖고 애 어디 갔냐고. 엔젤이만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그 지 친구하고 뭐 놀 수도 있고 또 노래방도 갈 수도 있고 영화도 볼 수 있는데 해 딱 떨어지면 엔젤이 어디 갔냐고 엔젤이 찾기 시작합니다. 그래갖고 내가 데리고 가서 딱 집에 넣어놔야 그때부터 안 시작. 또 아침에 태워주고 나면 또 불안해. 그렇게 애를 그렇게 하지요. 제가 또 사랑하는 게 뭐였냐면요, 고양이. 고양이 있잖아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고양이 사랑하는 거예요. 고양이를 얼마나 사랑하느냐. 고양이는 높은 데서 안 떨어지거든요. 고양이가 고양이인데 떨어집니까? 혹시나 마음이 불안해서 우리 집에 다 펜스 딱 만들어 놨습니다. 고양이 떨어질까 봐. 그 태풍 보니까 다 무너졌습니다. <laughs> 그래갖고 또 세웠습니다. 우리 고양이 다칠까 봐. 우리 고양이. 제가 고양이를 이렇게 하니까요, 우리 아내가 뭐라냐면, 영화 마더 봤어요. 마더. 내가 그 마더에 나오는 김혜자라 그래요. <laughs> 내가 고양이한테 하는 거 보고 완전 있잖아요. 고양이. 그러니까 저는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고 하나님 외의 것들만 그렇게 죽도록 사랑하고 살았더라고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예. 또 제가 20년 기념에서 뭘 생각했냐면 고난에 대해서, 고난에 대해서. 내 인생에 왜 이렇게 고난이 많으냐, 고난과 환난이 많으냐. 얼굴에 적혀 있지요. 얼굴에. 예. 돈 때문에 고생 저보다 많이 한 사람은 어디 있겠습니까? 돈 때문에. 조폭들하고 거기 경찰들 피해서 20몇 년을 도망다녔는데 내일 죽을까 모레 죽을까 그게 항상 내 생각이었다고요. 그 신학을 해보고 목회를 해보세요. 얼마나 가난하고 피곤한지 상상을 못하고, 예. 경제적인 고통.
또 아프기도 얼마나 아팠습니까? 아프기도. 물론 뭐 머리에 지금도 불치병이 있지만 C형 간염요. C형 간염으로 제가 약을 먹었는데요. 그 선교사님이 약을 사줬다고요. 그 비싼 약인데요. C형 간염. 또 결핵. 집만이하고 같이 살 때 결핵 걸렸잖아요. 결핵 걸렸지. 류마티스. 류마티스가 얼마나 무서운 병인지 압니까? 일평생 못 고칩니다. 하나님 고쳐주시더라. 류마티스 치유를 받았어요. 받았고. 허리 디스크로 또 우리들 병원에 갔지요. 또 얼마 뒤 전에는 거기 관절염, 그것도 뼈를 잘라갖고 <laughs> 수술하는 거. 두 다리 관절염. 제가 또 위염 장염이 심했습니다. 위염 장염이 심했는데 위염은 위톱이라는 영양제 먹고 고쳤어요. 위톱. 위가 약한 사람 적으세요. 진짜 좋아요. 위톱. 그 양배추로 만든 건데요. 위톱 먹고 지금은 라면을 먹어도 돼요. 위톱 고쳤고. 근데 장이 나쁘잖아요. 장 나쁜 거는 프로바이오틱스 그거 먹고 나왔어요. 프로바이오틱스 여자분들 많이 먹어야 됩니다. 피부 좋아지려면. 예, 그거 먹고 나왔고. 그러니까 내 몸은 뭐냐면 유리라, 유리. 그 건드리면 깨져. 건드리면 깨지는 몸이고. 또 이 목회를 하면요, 인간관계의 고통이 너무 심해요. 이 교회는 있잖아요, 정상인은 잘 안 와요. 여러분 미안합니다만 교회는 거의 다 상처 많은 사람들, 장애인들, 인격적으로 좀 문제 있는 그런 사람들 다 오거든요. 교회는. 정상인은 교회를 안 옵니다. 자기 잘 먹고 잘 나가는데 교회를 옵니까? 상처 많고 어렵고 가난하고 다치고 뭐 사고 나고 이런 사람들 교회에 주로 오는데 이 환자들하고 같이 살면 피곤합니다. 인격 살해하고 갑질하고 욕하고 악한 비방하고 뒤에서 공격하고 뭐 그런 걸 수도 없이 당했지요. 한 20년 당했어, 20년. 또 뭐 목회를 하면 영적인 고통이 심해요. 제가 이런 말하면 죄송하지만 평신도하고 목회자하고 훈련받는 그 양이 좀 달라요. 뭐 평신도들 뭐 돈 때문에 좀 어렵고 때로는 뭐 병에 좀 걸리고 이런 거 그렇지요. 근데 목회자들은요, 진짜 10년 20년 끝나지 않아요. 훈련이 계속 간다, 계속. 왜 그럴까요? 이 마이크를 들고 앞에 서는 사람은 교만해지거든요. 이 영적인 지도자는 교만해지기 쉽기 때문에 하나님이 딱 가시 걸어놓고 이걸 안 놔줘요, 잘. 지긋지긋하지요, 지긋지긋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 믿음의 어두운 길. 지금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은 고통 중에 뭘 해야 되냐면 사역해야 된다. 이게 엄청 고통스럽다고. 간사님 맞지요? 지금 은혜로 충만하지 못한데 내가 은혜를 전하는 통로가 되어야 되니까 지금 부부싸움하고 나왔는데 안 힘들어요? 힘들죠? 일에 지쳐 있는데 지금 은혜 통도 되고 찬양해야 되는데 지금 마음에는 지금 갈급하고 힘들고 괴롭고 침체가 와 있는데 또 사람들 앞에서는 할렐루야 하고 연기해야 되는 게, 목회자들은 다 연기자라고요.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사역을 해내야 되니까 또 연기자 돼서 또 고통스럽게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와, 20년 동안 신학하고 목회하면서 얼마나 고통을 많이 당했는지, 뭐 포딘 부딜은 다 사라지고 뭐 북한 사람 하나 딱 강단했어요. 북한 사람인지 베트남 사람인지는 헷갈리지만 지긋지긋하게 고생했지요. 그게 오늘 성경에 나오잖아요. 자, 우리 볼까요? 자, 10절 11절 시작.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이 아가서는 노래 중에 노래, 그 유행가입니다. 유행가. 그 당시 유행가인데 이게 이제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유행가인데, 유행가, 연애하는 노래인데 이 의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말하고 지금 현재로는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말해요. 그 예수님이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렇게 얘기하지요. 예수님은 나를 죽도록 사랑하고 함께 있고 싶어하고 교제하고 행복을 나누길 원하고 나하고 영원토록 교제하길 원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나는 예수님 사랑 안 해. 나는 땅의 것, 세상의 것, 눈에 보이는 것, 썩 없어질 것, 그걸 훨씬 좋아해. 그러면 우리 인생에 뭐가 오냐면 우리 11절 볼까요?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겨울이 지나고 비도 그쳤다는 말은 예수님 사랑 안 할 때는 우리 인생에 겨울이 있고 비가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예수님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 인생의 겨울, 신앙의 겨울, 물질적인 경제적인 겨울, 인간관계의 겨울, 다양한 겨울들이 우리 인생에 있고, 우리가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으면 맑고 화창한 날이 아니라 비 내리는 우중충충하고 힘들고 어렵고 가기 힘든 그런 비가 내리는 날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40일 금식에도 응답이 잘 안 와요.
교회 와서 잠깐 은혜 받고 그때만 기쁘지, 돌아가면 또 암흑과 혼돈과 무질서 속에서 또 살아가고, 은혜로 항상 충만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고 천국을 소유하고 있고 항상 잔치, 파티하면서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예배 드릴 때 잠깐뿐이라. 나가면 또 6일 동안 또 똑같이 또 세상의 사람들하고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는 겨울, 우리 인생에는 비가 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여러분의 인생 속에 만나는 그 모든 겨울, 그 비, 고난과 아픔이 왜 있느냐? 한마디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동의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아멘 안 하는 사람은요, 거짓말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20년 동안 20년 이 주년을 맞이하면서 산에 가서 곰곰이 생각했지요. 민권이의 노래를 묵상하면서 사랑은 늘 도망가, 항상 도망가. 나는 왜 예수님의 사랑을 항상 도망 다녔나? 수도하고 신학하고 목회까지 하면서도 왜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고 늘 도망다니는 삶을 살았나 반성하면서, 야, 내 인생 이러다가 끝나겠구나. 이제는 좀 달라지고 새로워져야 되겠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고 비가 그치고 화창하고 맑은 날이 오고 밤이 지나고 아침이 오고 이 지긋지긋한 광야 졸업하고 정말 예수님과 함께 가나안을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지. 우리 가나안 한번 볼까요? 가나안. 자, 가나안은 어떠냐? 자, 11절부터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겨울도 지나고 비가 그치고 봄이 오면 유대 지방에는요 겨울에 비가 와요. 장마가. 알겠죠? 자, 그럼 봄이 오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 인생에 물질의 길이 열리고 인간관계의 관계가 풀리고 집 나갔던 남편이 돌아오고 그렇게 말 안 듣던 자녀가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고 내가 마음속으로 생각만 해도 턱턱 그냥 이루어져요. 옛날에는 철야하고 40일 금식 기도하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해도 응답이 안 왔는데 이제는 생각만 해도 마음에 어떤 갈망만 있어도 자고 일어나면 턱턱턱 그냥 이루어져 있는 거야. 할렐루야.
좋지 않겠습니까? 예, 이 지긋지긋한 광야 생활 졸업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 넘치도록 하나님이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채워주신다. 여러분이 노력은 해야 돼요. 열심히 일하고 주식도 들여다보고 뭐 코인도 들여다보고 뭐 열심히 하겠지만 겨울과 비의 영적 주소에 있는 사람은 아무리 해도 안 풀려요. 죽기 살기로 해봐요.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늘과 관계가 열려야 돼요. 하나님과 신통, 방통, 인통, 물통 이렇게 되는 거지. 하늘의 문이 닫혀 있는데 아무리 발버둥 쳐도 그 고통이 안 끝난다니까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비결이 나오잖아요. 자, 그 비결이 뭐냐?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겁니다. 여러분, 어떤 길을 가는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누구와 함께 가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믿습니까? 이게 인생이고 신앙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예수님과 함께 일하고, 예수님과 함께 숨쉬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예배하고 실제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고 교제하고 기뻐하고 행복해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수밖에 없다는 거지요. 제가 성경에서 가장 좋아하는 본문이 바로 이겁니다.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예수님 말씀하는 거지. 내가 너를 사랑해. 죽기까지 사랑해. 생명을 다해 사랑하니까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나의 손 꼭 붙잡고 나와 함께 가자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제가 요번에 휴가 갔다 왔는데요. 그 어린 시절이 또 생각나더라고요. 휴가 갔는데 우리 전도사님하고 전도사님 남편 사부님하고 좋은 음식 대접 많이 해주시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수영도 하고 요셉이 얼마나 귀여운지 물에 들어가서 뭐 요셉이하고 물장난하고 맛있는 거 먹고 마시고 막 엄청나게 재밌었는데, 우리 포딘 또 하고 놀고 재밌었는데, 제가 어린 시절에 좀 행복하게 자랐거든요. 제가 어린 시절에 이런 말하면 죄송하지만 우리 아버님이 이제 대학 교수니까 그 동네 사람들이 다 존경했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생기면 우리 아버지 다 찾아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동네 사람들이 다 내 사랑하고 귀여워하고 또 어릴 때 인물도 좋고 똑똑하고 하니까 너는 앞으로 커서 아버지보다 더 훌륭한 사람 되라고 맛있는 것도 잘 주고 자기 애들 보고는 너희들은 꼭 교수님 댁 아들하고 놀아라고 막 그렇게 하고, 사랑 많이 받았지요. 어릴 때 우리 집이 이제 대리석 달린 기와집인데 거기 이 정원에다가 꽃하고 나무가 많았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꽃 좋아하고 나무 좋아해서 많았는데 그 우리 집 그 거실 바로 앞에 평상이 있었습니다. 평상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따뜻하면 그 평상에서 이제 밤하늘에 별을 보면서, 별 있잖아요. 별 보면서 제가 얼마나 별을 좋아하는지 한번 보세요. 별. 그 아름다운 별을 보면서 금성, 북두칠성, 카시오페아 이런 거 보면서 컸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별이 빛나는 밤에 Starry Starry Night 이거 틀으면서 그렇게 행복하게 그렇게 컸다고요. 근데 제가 그때 별을 볼 때 그런 생각을 했었더라고요. 아, 저 하늘에서 누가 나를 보는 것 같아. 뭔가 저 하늘에서 누가 나를 쳐다보는 것 같았어요. 그러다가 잠들고 잠들고 했는데 요번에 휴가 가서 수영하고 맛있는 거 먹고 놀다가 밤 딱 되니까 이제 시골길 놀러 걷기 가자는 거라요. 그 모기 마늘 낀다 하니까 뭐 괜찮다고 가자는 거예요. 그래갖고 온 식구들이 또 시골길 걷기 했잖아요. 근데 나가는 순간 제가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밤하늘에 별 있잖아요. 별. 별. 우리 요셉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애들 별을 못 보고 자라잖아요. 도시 애들. 별이 있잖아요. 별이 막 별 보고 제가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거기서 요셉이하고 북두칠성도 찾고 카시오페아도 찾고 북극성도 찾고 별 보는데요. 순간요, 시 한 편이 생각나더라고요. 내가 전에도 얘기했는데 그 시가 어떤 시냐면요, 감림산 기도원 밑에 가면 그대 발길 머무는 곳에라는 식당이 있어요. 거기 이제 훈제고기 나오고 아주 식당 비싼 데인데요. 제가 여러분 다음에 모시고 갈게요. 자, 거기에 그 주인이 좀 괴짠데요. 사장이 좀 괴짠데 시를 막 써갖고 막 벽에 붙여놨어요. 이렇게. 좀 괴짜거든요. 근데 제가 집회 끝나고 상담하고 밥을 먹으러 딱 갔는데 내 딱 바로 앞에 시가 딱 있는 거예요. 어떤 시가 있냐면요. 너는 모르지. 너는 모르지. 너는 모르지. 별똥별이 떨어지는 그 순간에도 나는 너를 생각한단다. 그 시를 보는데요. 여기 눈물샘이 터져갖고요. 누가 지금 하고 있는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별똥별이 떨어지는 그 찰나에도 나만 생각한다. 24시간 365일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항상 나만 바라봐. 내게서 눈을 안 떼고 내게 하나님 손에서 나를 놓지 않고 항상 내게 집중하고 내게 관심 가지고 하나님이 나만 생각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북두칠성 바라보고 있는데, 북극성 보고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거지요. 너는 모르지. 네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그 별똥별 떨어지는 그 순간에도 나는 너만 생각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거기서 남들 보는데 눈치 안 채게 해달라고 얼마나 울다가 그 아름다운 밤을 보내고 돌아왔는지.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사랑하고 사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에서 늘 도망다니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여러분의 인생의 겨울, 여러분의 인생의 비가 그치기를 축복합니다. 그 비결은 뭐냐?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돈과 함께, 자식과 함께, 코인과 함께, 주식과 함께, 여자와 함께, 남자와 함께, 눈에 보이는 것과 함께 가지 말고 주님의 손 꼭 붙잡고 주와 함께 일평생 즐겁게 동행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